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 이제 곧 퇴근인데 오늘도 남편을 위해서 맛있는 저녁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 남편은 조금 입맛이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시어머니께 불고기 만드는 비법을 전수 받으려고 해요. 근데 다른 친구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시어머니한테 요리를 배울 때 좀 많이 혼난다고 하거든요. 항상 저희 시어머니가 저한테 잘해주시는데 오늘은 관계가 나빠질까봐 너무 걱정이네요. 앞치마 찾으세요? 이거 그러면 오늘 오늘은 그냥 이거, 이거 하실래요?
아, 근데 내 앞치마가 없어. 어, 아니, 그럼 너, 너가 해.
제가 할게요.
어, 오늘은 요리 수업이니까
네. 네. <laughs> 제 학생 주로.
수강생분 우리 잘해봅시다.
네. 네. 불고기용이라고 돼 있길래 이거 샀는데 맞, 맞겠죠?
음.
이거 괜찮죠?
어, 괜찮은데? 국내산 한우 정육. 어, 좋아.
음흠.
우리 그것도 있어. 느타리 버섯.
아, 네. 다른 거 다 집에 있다고 하셨어요.
어.
다른 거 안 샀어요.
느타리 버섯 있고.
이것도 필요하고.
일단 재료를 다 이렇게 준비해놓고,
네.
고기를 이쪽으로 이제 옮겨봐. 고기를 이렇게 풀어.
아,
너무 뭉쳐지게 하지 말고, 살살. 이렇게.
네.
이거 썰은 것부터 먼저 할래? 일단 살살 풀어놔.
네.
음. 진짜 그동안에 불고기를 알려줄 그런 기회가 한 번도 없었다.
아, 진짜요?
응,
<laughs> 옛날에 저희 엄마가 많이 시켰어요, 요리를.
응. 아, 그랬어?
한 중학교 때부터 계속.
음.
엄마가 집에 오기 전에 저녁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어, 몇 학년 때부터?
그냥 뭐 고등학교 때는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닌데 전화해서 이걸 이렇게 해, 그다음에 이렇게 해 설명해주고 그다음에 안 하면 혼냈어요.
응, 응. 아, 어, 아, 그랬어?
엄마 배고 배고파서 빨리 저녁 먹어야 되는데 안 돼 있으면
음. 까밀라 책 착해가지고 엄마, 엄마가 시키면 다 했을 거야.
아니 그 안 할 수 없어요. 다 된 것 같아요, 고기.
음. 자, 거기 양념이 뭐가 들어가냐면 설탕.
네.
꺼내보실래요? 설탕, 참기름,
설탕이랑 참기름 여기 있어요.
간장, 음, 마늘.
간장, 마늘.
음.
어 버섯 버섯도 해야 돼.
가볍게 짜서 꾹 짜지 말고 부서지니까 음, 조금만 더 짜. 음.
넣고.
어, 이렇게 손으로 처음 해봐요.
음,
아, 이렇게요?
썬 다음에 이렇게.
네. 아, 어머니가 되게 아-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오늘은 어, 그래?
엄마가 옛날에 이렇게까지 안 알려줬어요. 그냥 이렇게 해 전화로 이렇게 같이 같이 이렇게 뭘 요리를 한 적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별로.
음,
뭐 도와달라고 한 건 있는데 보통 이거 해줘 그냥 그리고 엄마는 다른 거 하고 이렇게 같이 뭐 하는 거 없었어요.
음, 음.
당근 제가 할까요? 지금 하고 있을까요?
어, 다음으로 해봐.
어떻게 해요? 어떤 모양으로 해요?
너무 웃긴다. 내가 결혼해가지고 처음에 시댁 가가지고 두부를 썼는데 어머니 두부 어떻게 썰어 했더니 두부 써는 것도 모르냐 이러시더라고.
아,
그래서 엄청 내가 속상했던 기억이 있거든. 적당히 쓰면 되겠지. 약간 납작하게 이 정도 길이.
네.
응.
왜, 왜요?
어.
왜요?
아니 배우려는 그 자세가 너무 좋아.
아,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제가 먹을게요.
어 이제 먹어 먹어.
먹어도 되, 되죠? 음.
파를 썰으시겠어요?
네.
파는
파는 한 번도 안 썰어봤어요.
파는 파도 그 재료에 따라서 음식 재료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져. 파 써는 게.
음,
근데 보통 불고기에는 이렇게 어색하게.
음.
예? 조금 더 길게 썰어.
아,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응.
또 이렇게?
응.
괜찮아요? 또, 또 얇게 할까요?
응, 좋아. 아니 괜찮아.
그, 이걸 왜 근데 따로 이렇게 뜨거운 물 데쳐? 데쳐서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면 이게 모양이 더 버섯 모양이 이게 부서지지가 않아.
오. 아.
음. 이제 고기 양념을 해야 되니까 고기 100g에 이 스푼으로 간장 한 스푼이야.
네. 음흠. 아, 그러면 여섯 개예요?
응, 응, 응.
여섯.
그러면 여섯 개 반 하면 되겠지.
아.
음. 여섯 개 반이고 그다음에 버섯이 들어가잖아.
네.
그러니까 한 일곱 개 정도.
아.
응. 그럼 한 스푼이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됐지?
네. 네.
해봐 하나, 여섯, 음, 오케이, 일곱.
여섯. 마지막 일곱. 더 할까요?
됐어, 됐어.
됐어요.
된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거는 난 이 간장이 반. 그러면은 세 스푼 정도.
음.
마늘 얼마큼 넣으면 될 것 같아? 생각해봐. 고기에 생각하고. <laughs> 짐작이 안 돼?
네, 저는 많이 넣는 거 좋아해요.
나는, 나는 그냥 이, 나는 이거를 그냥 짐작대로 하거든? 이 정도 넣으면 돼.
네.
음, 이 정도.
어, 네.
어.
버물버물. <laughs> 야, 너 진짜 진지하다.
오이.
엄청 진지한데? <laughs> 구멍이 났어?
오빠를 위해서 맛있게 먹으려고 만들어 보려고.
응. 그래도 오늘 좀 빨리 오는 거지?
네.
응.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벌써부터?
냄새 나지?
네.
응. 이게 서양 음식들은 빵 만들 때는 정확하게 계량하잖아. 근데 한국 음식은 어떻게 해? 좀 짐작으로 하는 게 많아. 요즘에는 아마 안 그럴 거야.
음.
근데 내가 배울 때만 해도 그냥 짐작으로.
음. 네.
음, 음.
음.
근데 요즘 음식들은 아마 안 그럴 거야.
그거네요.
응.
손맛이네요.
맞아, 맞아. 응, 손맛.
음.
엄마표 손맛 이런 거 이렇게 살짝 냄새를 맡아보는데 좀 싱거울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
아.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볶으면서 살짝 간을 보고 그럴 때는 이제 소금도 좀 뿌리기도 하고 간장을 더 넣기도 하고 그거는 뭐 그때 가서 해도 되고요.
네. 음. 네. 네.
어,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뭐가 빠졌을까요?
빠진 게 있다고요?
비주얼.
비주얼? 아, 참기름? 아, 약간 참깨?
참기름 했고 참깨.
깨. 아, 아.
응. 깨.
깨.
응.
많이 뿌려요?
적- 적당히 뿌려봐, 안 뿌려봐. 응. 더 뿌려도 됩니다.
이만큼?
더 해도 됩니다.
더, 더.
네. 이렇게 해서 볶는 거는 지영이 왔을 때 볶아? 아니면 미리 볶아놓으면 맛이 없잖아.
전화해볼까요? 그럼 오빠 언제 오는지.
음, 음, 음. 지금 시간 잘 맞춘 거지? 지영이, 지영이, 응, 응, 응.
네, 오빠 지금 오고 있대요. 곧 다 왔대요.
응,
아, 그냥 이렇게. 네.
응. 양 봐라, 너희들 먹을 양.
네.
응, 해봐. 지난번에 알리사 왔을 때도 내가 불고기 했잖아.
네. 그때 맛있었어요.
어, 그때 나, 내가 혼자 다 만들었잖아.
네. <laughs> 맛있어요. 항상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는 불고기. 맞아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맞아. 잘하고 있습니다. 불을 적당히 해야 돼. 그러니까 너무 약하게도 안 돼.
네.
불고기.
아,
음, 음. 양파가 들어가면 약간 물이 생기거든? 근데 우리는 양파가 없으니까 물기 안, 덜 생기지?
아, 네.
응.
음.
이렇게? 응,
어, 근데 어머니 진짜로 이거 한식이 손이 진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응, 응. 많이 가지? 어,
이것도 따로 다 했잖아요.
응,
이것도 하고 양념도 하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응. 한번 볼까?
네.
응, 이렇게.
어.
어,
오빠 왔어?
뭐야?
어.
딱 타이밍이 좋네.
딱 맞았네.
오, 냄새 대박이네.
오빠를 위해서 맛있는.
어?
무슨 냄새 안 나든?
어?
맛있는 냄새? 간 좀, 간 좀 볼래?
어 뭐야 이거?
<laughs> 오늘 까밀라가 먼저 봐야 되는데.
이 카메라 다 설치하고 먹방 찍은 거야?
응.
자, 먹어볼래? 까밀라가 먹어봐.
음, 음,
맛있어?
까밀라 먹어봐.
우리 어머니랑 같이 만들었어.
뜨겁다. <laughs> 간이 맞는지, 아, 뜨거!
음,
음.
간이 맞아?
맛있어요. 네.
나 양말 먹. 어.
음, 맛있어, 맛있어.
나도 하나 먹어보자.
아, 뭐 했어?
괜찮죠?
간 맞다, 야.
음.
음.
아 배고파.
먹자.
어 이거 뭐 대박이네. 오 이게 뭐야?
짜자잔.
오 된장국이야?
된장찌개.
완벽한데 오늘? 오늘 뭐 어?
자. 오늘 몰라? 무슨 날인지 몰라? 오늘 특별한 날이야. 오늘 국제 남성의 날이야.
오늘 오늘 오늘, 오늘 카드값 나간 날인데? 어? 국제 남성의 날?
국제 남성의 날.
그게 뭐야?
음.
뭐 국제 여성의 날 있잖아. 국제 여성 남성의 날도 있어.
그거 2월 며칠 아니야?
음, 아니야. 그건 러시아 남자 남성의 날. 음, 러시아는 2월 23일이야.
그러니까 2월 달이잖아. 근데 왜 왜?
이거는 국제 남성의 날이야.
아 달라?
음, 내가 생각해봤어.
응.
국제 여성의 날도 있고 뭐 최근에 빼빼로 데이 때 오빠가 나한테 막 빼빼로도 사주고 꽃다발도 주고 여자를 챙겨주는 그런 날이 많아.
대표도 어. 응.
근데 남자들을 챙겨주는 그런 날이 별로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나 오늘 챙겨봤어.
그치.
어때?
어.
어때?
좋진 않아. 어? 어떠?
응, 고마워.
아 이거를 엄마한테 배운 거야 이거를?
응, 불고기를 불고기랑 이거 같이.
어.
응.
오. 어 멋있다.
재밌었어. 어머니 진짜 잘 알려주셨어. 응.
그래?
응.
먹어볼까 한번?
불고기도 먹어봐.
국을 한번 먼저 볼까?
간이 맞아야 돼.
응?
간이 맞아야 되는데.
아, 엄마한테 배웠으면 무조건 맛있겠지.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머니.
아까 잠깐 먹어봐서 맛있었잖아.
음.
괜찮죠?
간이 딱 맞다.
음, 맛있어.
응? 응.
달달하니 맛있어. 까밀라가 한 게 뭐야? 된장국을 까밀라가 하는 거야? 아니면은 불고기를 까밀라가 하는 거야?
다 같이 했지.
다 했어? 조금씩? 다 배웠어?
같이, 응, 응.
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전수 받을 거야, 엄마한테? 응?
어머니도 바쁘시고 저 나도 바쁘지만 오늘 되게 재밌었거든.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씩 배울까 한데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달에 한두 번?
음. 한국 요리를 많이 안 해봤잖아요.
음,
제가.
내가 사실 요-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음, 아니요.
맛있어 엄마 이거.
음, 항상 다 맛있어요.
대한민국 엄마들 중에서 요리를 못하는 사람 없어. 다 뭔가 다 맛있지. 아무튼 이제 까밀라가 할 수 있는 한식이 또 하나 늘었네. 응?
음, 그리고 나한테 이제 먹고 싶은 한식이 있으면 한 일주일 전에 얘기해줘.
왜?
그래서 내가 배울게, 어머니.
아 미리 배워가지고 한다는 거야?
어머니께 배울게. 응.
아 너무 좋은데?
항상 여기 앉으면 이게 자동으로 이 자세가 돼. 그러면 안 되는데.
한국인 한국인 된 거야. 이렇게 바닥 문화 익숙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바닥 문화 익숙하면 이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지난번에 다니가 그랬잖아, 다니가.
음.
아니 이렇게 먹어.
엄마한테 배웠구나.
이- 이- 이렇게 해서 먹어. 완전 한국인이야 이제. 어, 맛있다 근데. 응?
이게
진짜 맛있어.
고기가 괜찮네.
응?
고기가 맛있나 보네.
음.
어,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버섯.
버섯?
음, 음.
진짜로?
버섯 진짜 맛있어.
버섯을 데쳐, 데쳐가지고 했어.
버섯 데쳤다고 따로?
음.
이거를?
음.
음.
아 이게 무슨 무슨 버섯에서 막 이렇게 즙이 나와 맛있는 즙이. 진짜 맛있네. 음. 다니라 할머니랑 엄마가 한 불고기야. 밥 먹었겠지만 한 번 더 먹어봐. 아까 떨어졌대. 어때?
똥똥똥. 아빠 또 먹고 싶어.
약국에 전화했지.
뭘?
그 약국에서 약 두 가지를 빼래.
음.
알려줬어요, 약국에서.
맛있지? 어? 맛있다 했잖아.
가지고 완전 다른 약을 사라. 다니리가 오늘 좀 일찍 자는 것 같다.
음, 네.
금요일쯤 되면은 다니엘이 이제 피곤해가지고
맞아.
음,
일찍 자.
한국에도 겨울이 오면 단감을 많이 먹지.
그치. 아 러시아에서도 많이 먹어?
음, 여름엔 없어요, 단감.
그래? 음,
한국에도 여름에 나 못 봤, 못 봤던 것 같은데.
음, 아, 이번 연도에 특히 맛있어 지금
음.
음,
단감이 그지? 엄마 있으니까 너무 좋지 않아? 응?
그치.
솔직히?
항상 맛있는 저녁도 먹고.
아, 또 엄마 앞에서 그런 얘기 하니까 좀 쑥스럽구만.
그리고 이제 저한테도 가르쳐 주시잖아요.
음, 또 잘하더라.
한식.
음, 까밀라 손이 엄청 빨라.
감사합니다.
알아?
까밀라 손이 빠르지?
응.
청소도 빨리 하잖아. 아, 엄마.
뭐?
아이고.
제가 드릴 거 있어요, 어머니.
어? 뭔데?
한번 열어보세요.
응? 리퍼연구소?
응?
짜잔.
어, 노트북이네?
짜잔! 네. <laughs> 어머니가 노트북이 너무 낡았다고 하셨잖아요.
어머.
제가 다 봤어요. 당근으로 노트북 보고 계시는 거는.
아, 당근 보고 있어서 지금. 야, 뭘 샀어? 새 거, 새 거를, 비싼 거를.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아이고.
이거는 새 거처럼 보이잖아요. 그쵸?
어, 응.
이거는 중고 제품인데 새거 같은 중고, 중고 제품이에요. 리퍼 연구소에서 샀는데 지금 이거 당근으로 사려고 하셨잖아요.
아, 어,
근데 만약에 이게 이상이 있는 노트북이 오거나 조금 쓰다가 고장나면 이거 뭐 환불할 수도 없고 반품도 안
어, 당근은 그럴 수 있지. 어,
에,
되고 근데 여기서는 3년 무상 AS도 있고 네 그리고 윈도우즈도 지금 깔려 있어요.
어. 아, 그런 데가 있어?
윈도우도 깔려 있고 보면 여기 이렇게
음, 아,
네.
점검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꼼꼼하게 다
네 되게 꼼꼼하게
음,
점검해가지고 주는 거야. 뭐 일상용품 같은 거야 당근 쓰는데 이거 좀 비싼 거 전자제품이잖아.
음.
그래서 이런 거는 리퍼 연구에서 사는 게 훨씬 낫거든.
야, 나 이거 완전 새 건데, 이거는?
완전 새 거야.
그쵸 완전 사용감이 없죠.
어, 어,
이게 흰색인데도 불구하고 봐봐 깨끗하잖아. 이게 그램만 있는 게 아니고 삼성 것도 있고
응.
아
맥북도 있고 뭐 갤럭시 탭도 있고 다 있어 리퍼 연구소에는.
아, 아니, 이거는 완전 새 거야.
그쵸 너무 신기하죠.
깨끗하네, 아주.
이걸로 우리 영상 많이 보세요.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어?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맨날 뭐라고 해야 돼 고생 신경
아이고,
써주시는. 응?
어,
써주시는 어머니 당연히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어.
여기 그러니까 이 베트남 엄마랑 같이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지? 응?
음
그러니까 나도 그때 국내 여행이 또 있어가지고.
응.
너무 좋았어요 진짜.
나 저번 노트북보다 화면이 크니까 좀 좋다, 확실히. 음.
화면 깨끗하지? 이거 중고 같지 않지?
음, 음 전혀.
중고라고 나 믿어지지가 않아.
음.